한미반도체 분석을 오늘 반드시 해야 됩니다. 주가 십만 원 부근에서 감히 예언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주가는 차트를 만드는 반등이 일어날 것이며 그걸 이용해서 이평을 정립을 시키고 이평을 돌파하고 올라가는 차트가 만들어지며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차트까지 삼 개월 정도 소요가 되긴 하겠지만 지금은 그 삼 개월 동안 만들 차트에 대해서 최저점 부근입니다. 여기서 더 떨어지기도 힘든 이유들과 앞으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오늘 제가 전부 다 정립을 해 드릴 테니까 오늘 방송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 보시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한 번 더 보시길 바라고요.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한미반도체 주가의 고점 논란, 고평가 논란은 어떤 이슈 때문에 그랬었냐면 기업의 실적을 조사하는 기관이 있어요. 에프엔 가이드라는 데에서 앞으로 미래에 있을 실적에 대한 추정치를 이렇게 하늘색 창에 적어가지고 보여줍니다. 그래서 아직 이십사 년도임에도 불구하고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에 매출이 이쯤 나올 것이라고 대충 우리가 알 수 있죠. 근데 이 실적들을 한미반도체 시가총액인 십조 원대를 빗대서 보니까 멀티플이 높게 나오는 거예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뿐만 아니라 다른 여타 반도체 기업과 비교를 해도 생각보다 높은 멀티플을 갖자 고평가 논란이 생기면서 어, 안 그래도 한미반도체가 고평가까지 올라갈 때 거품이다라는 얘기는 있었죠. 왜? 경쟁사가 출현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삼성전자가 한미반도체와 계약 안 하고 다른 곳과 계약하고 그런 것들 때문에 경쟁사 출현되는 거에 대한 경계감으로 고평가 논란이 계속 점화가 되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치비엠의 수요가 더 커져요, 안 커져요? 특히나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향으로 에이치비엠 쓰리 팔 단은 구월부터 공급하기로 했고 십이 단은 사 분기부터 공급하기로 했는데 십이 단 만들 때 들어가는 본딩 장비는 한미반도체에 의존할 수밖에 없어요. 아직은 기술력이 세계에서 한미반도체가 본딩 장비 기술력이 따라올 곳이 없어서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실적이 한동안은 좋을 거는 알고 있어요. 근데 요 실적보다 더 좋을 거라면 악재가 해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회사의 실적이 더 좋을 거에 대한 근거가 있어야겠죠. 한미반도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한미반도체 공지사항에 곽동신 한미반도체 부회장이 실적에 대한 전망을 상향한다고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에프엔 가이드와는 다르게 에프엔 가이드도 이제 업데이트를 해야겠죠. 이십오 년도에는 일조 이천억, 이십 년도에는 이조 원의 매출 목표로 하겠대요. 자, 그걸 반영하면은 이십육 년도에 매출 일 점 삼 조가 아니고 이 조, 그리고 이십오 년도에 구천억이 아니고 일 점 이 조의 매출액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한미반도체는 이 매출에 대한 이익률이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이거를 반영하면은 한미반도체가 이십육 년도에 낼 수 있는 지배주주 순이익은 오천육백억이 아니고 팔천이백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팔천이백억을 지금 한미반도체 시가총액 십 조에다가 팔천이백억을 나누게 되면은 멀티플이 십이 점 일구 배 나옵니다. 근데 최근 오 년 동안 한미반도체가 피이알 가장 저점이 십이 배였어요. 그렇다는 거는 지금 주가 십만 원에 시가총액 십 조일 때 최근 오 년 동안 평가 가치로는 최저점입니다. 미래 실적을 선반영했을 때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십만 원대 매수를 일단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멀티플은 이십 배대로 올라가는 편입니다. 한미반도체가 이십조 원을 찍게 되면은 주당 얼마? 이십만 원을 찍기 때문에 지금 주가를 관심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 고점이 십구만 원대인 거는 미래 실적을 반영을 했으며 다시 한번 이 가격을 찍을 수 있다라는 것도 우리는 이미 공부를 통해서 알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데, 아, 가치 투자로 올라갈 수 있는 이거에 대한 계산은 기간의 정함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들이 차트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십만 원이 한미반도체의 가치라는 거를 알고 있어도 이 주가까지 그냥 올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왜 오늘 십만 원대에 매수를 했냐면 한미반도체는 재미있는 역사적 사실이 있어요. 오만 원, 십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을 선을 긋고요. 이십오만 원을 선을 그을게요. 자, 앞으로 한미반도체가 운전이 됐을 때 십오만 원 찍고 이십만 원 찍고 이십오만 원 찍을 수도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열쇠를 좀 여러분들께 드리자면, 자, 오만 원에서 출발했던 시세가 십만 원을 찍고 조정을 하고, 십만 원에서 출발한 시세가 십오만 원을 찍고 조정하고, 십오만 원에서 출발한 시세가 이십만 원을 찍고 조정을 해요. 여기서 지지를 했어야 하지만 미국의 반도체 이슈 때문에 한번 차트가 이탈이 됐었죠. 그리고 팔월 오일 경기 침체 때도 십만 원을 지켰었어요. 오늘 나온 이슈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 급락을 하면서 한미반도체가 갭하락을 했지만 마이너스 칠 퍼센트로 출발을 하면서 굳이 십만 원에서 출발한 이유는 가격적인 중요성 때문이에요. 십만 원은 가격적인 지지선이죠. 가격적인 저항선이자 지지선이었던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지지에 성공하면은 십오만 원까지 스무스하게 올라갈 거라는 거는 그 누구도 반박할 수가 없죠. 자, 근데 변수는 육십이평선인데 이거는 일단 반등하고 나서 육십일선에서 저항이 있는지 체크하면 될 거고, 지금 매수했을 때 수익이 난다는 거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부분이에요. 그쵸? 근데 오늘 방송 보러 오신 분들은 한미반도체 대부분이 보유자여서 오늘 신규 매수자보단 이미 보유한 분들이 훨씬 많겠죠. 그래서 보유자여서 방송 보러 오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평균 단가가 높은데 어떻게 하시는 분들은 평균 단가를 낮추는 필요성이 있겠죠. 지금 증시 흔들릴 때 투매를 해서 반등할 때 성공했을 때 십오만 원 부근까지 반등했을 때 익절할 수 있게 평단가 관리가 좀 필요하고요. 평단 관리가 어려우신 분들은 적어도 십이월은 지나야 됩니다. 조정이 시작됐을 때가 유월 십사일이에요. 우리는 실적으로 기대감이 올라갔던 기업이 일반적으로 조정을 육 개월 동안 지속하며 두 개 분기 동안에 실적 증명을 하고 성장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줬을 때 다시 올라가고, 어닝 쇼크가 나면서 실적이 예상보다 안 나오게 되거나 경기가 침체로 빠지면은 육 개월간의 조정의 끝에 결국엔 밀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훗날에 우리가 한미반도체가 이십오 년도에 공장 준공되는 것도 그렇고 이십육 년까지 실적이 좋아질 거라고 판단을 한다면 일단은 십이월까지 만드는 차트 안에서 매집을 끝내놓기는 해야겠죠. 일단은 이거를 베팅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투자자여도, 자 그러면 이미 돈을 다 투자했으면 뭘 해야 돼요? 시간을 투자할 필요는 있다라는 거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려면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공부를 좀 했을 건데, 한미반도체는 작년 십일월 달에 시간외에서 하한가 쳤을 때부터, 악재가 떴을 때부터 매집을 했었어요. 왜? 어, 항상 반도체주는 그렇게 매매하는 거예요. 악재가 떴을 때 매수한다. 팔월 오일도 그랬고 오늘 같은 날도 매수하기 절호의 찬스죠. 왜냐하면 어, 예전에 시간에 하한가 쳤을 때 자료를 아직 갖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한미반도체가 시간에 하한가 찍었던 날이 있어요. 팔월 십이일. 이때 제가 구독자분들과 추매로 대응을 해 나가는 방법을 알려드렸었는데, 그걸로 인해 가지고 나중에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때 당시의 재료가 뭐냐면 상속세 산정기간이 끝나고 자사주 취득 후 소각을 하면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했었고, 그때 이제 주가가 일정한 가격을 찍고 조정을 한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뭐 다 맞추기 시작했던 거죠. 여기서 올라가서 조정하고 올라가서 조정할 때 이 세력의 목표선을 건들면서 조정이 시작되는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 나중에 음, 유월 십삼일 날 추세 고점에서 저항받는, 지금 고점에서 저항받을 차례라면서 십팔만 원대 중반에 제가 팔자고 해요. 이 당시에 수익률이 백사십일 퍼센트였어요. 그때 이후로 주가가 이렇게 빠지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한미반도체에 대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자, 한미반도체가 십오만 원 돌파해서 올라갔을 때 도달하기 쉬운 가격이 있어요. 이 파란색 선이요. 세력들은 한미반도체를 매집하면 파란색 선까지 올리고 조정시키고 쌍바닥을 완성시키면서 다시 올라갔을 때에도 세력의 우표선을 건들고 조정이 시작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세력의 우표선에 대해서 조사를 해가지고 이 가격을 찍을 수 있는지 공부할 거예요. 오늘 기준으로 얼마인지 알려드리기 전에 제가 뭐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오늘 십만 원에 매집을 들어갔어요. 어. 제가 항상 수익률 보여드리고 있죠. 여러분들도 추매 한번 해보시고 수익으로 전환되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수익 전환되면은 우리 다 같이 비싼 데서 팔 텐데, 매수와 매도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살 때 팔 때 영상 촬영을 오늘처럼 합니다. 오늘은 매수 방송이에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제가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방송들을 보면서 수익을 챙겨가시는 분들이 있겠죠. 그리고 타점들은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따로 챙겨드리고도 있어요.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여기 연락처가 적혀 있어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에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한미반도체 이후에 매도가 필요할 때, 지난번에도 이렇게 매도해야 된다, 추세 고점 부근이다 라고 해서 주가가 빠질 때를 맞췄던 것처럼 이번에도 주가가 올라가면 떨어질 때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때 저도 팔겠죠. 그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한미반도체 매도 타점을 이렇게 하락하기 전에 타점을 받으셔서 매도 익절을 해가지고 수익을 챙겨가 보세요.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어떻게 문자 보내드리는지 알려드리고 나서 목표 주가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지금부터 목표 주가 여기 일단은 알려드릴게요. 세력이 얼마까지 올리려고 지금 주가를 흔들고 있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마우스를 한번 갖다 댔을 때 네모난 박스가 하나 떠요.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고 적혀있고 가격이 적혀있습니다. 얼마라고 적혀있어요? 십팔만 오백 원이라고 적혀있죠. 그쵸? 그래서 일단 십팔만 오백 원에 저항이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시고 세력들이 운전을 시작하면은 저항선까지, 저항선까지 건드는 모습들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오만 원 단위의 저항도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세력들이 좀 오만 원 단위를 좋아하거든요. 십만 원에서 지지 성공하면 십오만 원 찍을 수 있으니까 십오만 원부터 찍는지 먼저 체크를 해볼 거고, 중간에 육십일선에 대한 변수가 놓여 있는데 이 변수는 횡보가 길어지면 자연스럽게 돌파가 나오긴 하지만 빠르게 돌파했으면 좋겠기 때문에 거래량부터 체크를 이후에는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미반도체 아직 고비가 좀 남아있지만 어 이제 우리 명절 지나면 구월 십구일 날 에프오엠씨를 통해서 결국에 금리 인하로 갈 거고, 금리 인하를 기점으로 증시가 올라간다면 앞으로 보름 안에 한미반도체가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집을 최대한 지금, 어, 주가가 빠질 때 해놓을 거고, 제가 십만 원에 매수했다 해서 이 가격이 지지선이라서 지지선을 무조건 칼같이 지키란 법은 없죠. 더 빠질 수도 있어요. 만약에 빠지면은 좀 더 추매 자리를 더 들여가지고 우리도, 어, 조금씩 사서 좀 더 비중을 키워가지고 수익을 내는 방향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 거고, 만약에 반드시 팔아야 될 만큼 위험한 순간이 올 것 같다 싶으면 여러분들한테 투명하게 알려드리고 저도 손절을 하든지 계획을 대응으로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어, 오늘 한미반도체 주가가 빠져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싫었을 텐데 그래도 오늘 방송 보러 오신 분들은 다들 큰 부자 되실 거라고 감히 말씀드리면서 방송 마칠 거고요. 방송 내용 도움되실 것 같다, 앞으로도 방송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타점일 때 한미반도체 오늘은 매수였지만 훗날에 매도할 때도 영상 또는 여러분들이 문자로 타점에 대해서 챙겨주는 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구독 버튼 눌렀다고 한번 저한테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챙겨드릴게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